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그런 사람 있으면 먼저 다가가지고.
정신 차리세요 정말. 안녕 하자마자 짱구춤을 췄습니다 저는.
또라이 아니야?
<laughs> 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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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해피 아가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또 바깥에 나와봤어요. 되게 귀여운 맨투맨을 입으셨네요 오늘.
봄 같죠?
네, 되게 이쁘다. 이런 거 어디서 나요? <laughs>
어디서 나냐는 건 무슨 질문이야? <laughs> 브랜드다.
저는 이거 위메프에서 또 8,000원에 샀거든요. 저희가 오늘은 4월달 고상한 술방을 찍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고상한 물방.
네, 유미가 위장도 안 좋고 저도 아직까지 약간 숙취가 있어서 유미의 완쾌와 함께 다시 돌아올 예정이고요.
아, 제가 그리고 뭐 트위터 레시피나 이런 것도 자극적인 음식들이 주로 많아가지고 그것도 약간 5월로 좀 미루도록 할게요.
네, 네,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상한 술방,
제목 고1 여학생 전학 문제 유. 이제 고등학교 일주일 다닌 고1 여학생입니다. 제가 빠르면 3월이나 늦으면 4월에 다른 학교로 전학 가는데요. 너무 두렵습니다. 지금 다니는 학교는 합반인데 전학 가면 분반이라서 너무 두려워요. 유유.
분위기도 걱정되고 애들이 전학생이라고 무시하면 어쩌죠? 전학 가서 애들한테 다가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익명 맞죠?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지금 3월 9일에 보내주셨어요.
4월에 이제 간다고 했으니까
4월에 지금 늦으면 4월에 가셨겠네 이미.
Oh no.
근데 가보니까 별거 아니죠? 어떠세요?
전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전학을 한 번도?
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면 쭉 다녔어, 계속.
아, 대단하다.
대단한 건가? 이게?
그러니까 집이 이사를 안 한 거예요.
<laughs>
<laughs> 자가인 거야, 자가. 저는 초등학교를 세 군데를 다녔어요.
<gasps> 언제, 언제, 언제?
<laughs> 초등학교? 초등학교 근데 1학년부터 4학년까지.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그런 물 찾아가고 산 찾아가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약간 풍수지리 스타일이라서 그때도. <laughs>
고상한 술방,
근데 저는 그때 아직 그런 사춘기 때여가지고 내가 되게 이 우주의 주인공인 것 같고 그런 느낌 있잖아요. 별로 저는 걱정된다기보다 좀 설렜어요. 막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친구들한테 이 멋진 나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아, 진짜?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laughs> 그게 너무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아직도 흑역사인 게 과천에 갔을 때 안녕 하자마자 짱구춤을 췄습니다.
무서워.
저는.
또라이 아니야?
<laughs> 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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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가 활발한 사람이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걸 왜 쳐? 그래서 사람들이 뭐래?
그래서 뭐 갑분싸였지 뭐.
<laughs> 애들이 야, 이상한 애 전학 왔어!
<laughs> 뭐야.
야, 저기 몇 반 이상한 애 왔어. 와서 쳐!
짱구춤을 추고.
아, 지금 생각하면 진짜 또라이였네요.
고상한 술방.
애들이 전학생이라고 무시하면 어쩌죠 하고 지금 걱정하시는데 그런 걸로 무시하는 애들은 친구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근데 뭐 그런 거는 뭐 잘 없지 않나? 아니 그리고 약간 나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전학생이 오면 전학생한테 호기심 갖는 스타일.
그래, 그래.
쟤는 어떤 애?
아, <laughs> 개무서워, 개무서워.
쟤는 어떤 애? <laughs>
걔는 어떤 애지? 말 안 걸고 저 멀리서.
쟤 어떤 애인지 그래 지켜봐.
아,
<laughs> 한 오전 중으로 한번 지켜봐봐 어떤 애인지.
<laughs> 미친 아니야?
<laughs> 어떤 애인지 좀 지켜보다가 근데 문제는 점심시간에 걔가 밥 먹을 이게 친구들이 없잖아.
너무 무서워. 어. 아, 맞아.
점심이 문제야. 그럴 때 이제 나는 점심 같이 먹으러 가자고 하는 그런 친구였지.
어.
점심 먹으러 갈래? 이렇게 해서 가가지고 한번 이야기해봐.
<laughs>
나름 나쁘지 않아. 그럼 친해지는 거지.
어.
근데 조금 코드가 좀 다른 것 같으면 그냥 반 친구.
그죠. 어.
고상한 술방.
써니 영화 써니에도 나오잖아요. 그 심은경이 전라도에서 와불었어야 뭐 이러는 했는데 다들 하춘아 춘아 같은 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우리 써니에 들어와라.
하춘아가. 야, 뭐죠? <laughs> 서클 잼.
<laughs> 불량 서클. 불량 서클만 조심하시고 뭔가 장기를 하나 준비해.
서클 잼. 에바야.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
아니 물론 짱구 같은 거 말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이 친구들의 관심을 살 수 있는 이런 거라든가.
아니 일단은 처음에 공략해야 될 대상은 이 옆에 앉는 짝꿍과 친해지는 게 우선이에요. 걔를 통해서 이 네트워크를 넓혀가는 게 중요하지.
요새도 근데 짝꿍 있어요? 요새 인원 없어가지고 한 명씩 앉지 않아?
있지 않나? 왜 그렇게 삭막해? 그렇게 삭막했어?
<laughs> 한 명씩 앉으면 어떡해?
고상한 술방.
저는 그 과천으로 갔을 때 그때도 한창 또 이제 좀 약간 질풍노도의 <laughs> 시기였는데 그때 제가 앉은 자리에 바로 앞자리가 비어 있었어요. 근데 옆에 있던 애가 이러는 거예요. 막 이 앞자리 애랑 나중에 오면 얘기하지 마 이러는 거예요.
왜?
얘가 어디서 왕따라는 거야.
어떡해?
그때 되게 그런 게
그때 많았어. 그런 게 많았어.
횡행했을 때였거든요. 거의 유행처럼 번지고 있을 때라서 말해서 불의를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런 게 어딨냐. 그래서 근데 그때 좀 많이 갈등을 했어. 아 내가 이거는 잘못된 일이니까 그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 반면 또 나도 여기서 왕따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다시 그래서
<laughs> 아니 그게 늘 아니야. 그런 상황에서 이제 걔랑 친구 하느냐 안 하느냐에서 걔가 영원히 왕따가 되느냐 안 하느냐야. 그냥 그래 손 내밀어주는 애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이제 그런 일이 없다니까.
근데 저는 결국엔 그 왕따라는 그 친구랑 제가 친해졌어요. 오히려. 왜 왕따였는지도 전혀 모르겠고,
전혀 모를. 아 근데 그렇게 왕따가 되고 그렇게 하는 게 참 이상하다니까 그게.
예. 정말 지금 생각하면은 왜 그런 거를 하는지 다 어른 보고 배운 겁니다.
아, 근데 그럴 때 아, 진짜 답답하네 정말.
<laughs>
고상한 술방.
나도 중2 때 몸도 약간 좀 불편하고 이제
음,
지능도 학습 이런 게 좀 떨어지는 그런 친구 있었는데 그때 반장이었거든.
음,
근데 사람들이 다 걔랑 그때 모둠이라고 하지.
음, 어, 어.
모둠 학습 이런 거 하잖아. 아무도 걔랑 모둠하기 싫어하는 거야. 그러면 어떡해.
<laughs> 회장인 너가 해야지.
아무도 안 하면 내가 가야지. 그래서 이제 내 친구들 이렇게 해서 같이 하지.
<laughs> 어,
그때 우리가 농구를 해서 농구 이렇게 드리블 해가지고 가서 이렇게 넣는 걸 했는데 그냥 그런 거에서 막 알려줬어.
팀플, 팀플. 어, 팀 경기에서.
근데 솔직히 이게 나도 그렇게 막 내가 프로페셔널한 사람이 아니고 하니까 걔 답답하잖아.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알려줘야 되나?
<laughs>
일단 난 봐봐. <laughs> 내가 막 했다? 내가 했어. 내 친구들 옆에서 너도 잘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쉽지 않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걔한테 늘 옆에서 체육 시간 뭐 모둠학습 이런 늘 했어. 근데 걔가 내가 이제 3학년 올라와서 반 쪼개지잖아.
어,
근데 걔가 그때 마지막 이제 종합식이라고 하나?
어.
걔가 그때 편지랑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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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적이다.
막 그때 막 게임에 있는 필통 같은 거 있었어.
음.
게임 있는 필통에다가 편지 넣어가지고 난 준 거야.
어머, 어머.
고맙다고. 눈물 주르륵 나지.
아이고. 눈물 주룩 나네.
눈물 주르륵 나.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그런 사람 있으면 먼저 다가가지고.
정신 차리세요, 정말. <laughs>
고상한 술방.
그러니까 센 척하려고 자기 위력을 과시하려고 그렇게 막 한 명의 뭔가 주적을 만들고 이렇게 막 학폭 가해자들이 있는데 그분들 정말 진짜 센 사람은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런 사람들은 이제 3대가 망해라.
<laughs> 3대가 폭풍 설사. 제가 어제 오늘 계속 설사하는데 3대가 폭풍 설사는 정말 어마어마한 저주입니다. 3대가 폭풍 설사일 겁니다. 근데 이분 그리고 뭐 합반인데 뭐 분반이라서 두렵다는데 왜 저는 합반이 더 싫은데?
그러니까
분반이 더 훨씬 편하세요. 이걸 왜 걱정하시는지 요새 애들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10년이 지나서 왜 요새 뭐 분반은 뭐 문제 있나요? <laughs> 알려주시면 감사하겠네요.
고상한 술방.
아, 열심히 아예 공부해가지고 전교권으로 가.
네, 상을 한번 받으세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름을 날려.
아, 제가 그랬어요.
<laughs> 이름을 날려.
저 중학교 때 졸업하고 원래 그 동네 고등학교로 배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는 고등학교 애들이 이미 입학을 한 거야. 걔네들은 다 된 거야. 근데 그래서 내가 입학식 날 새로 그냥 꼽사리로 추가적으로 제가 간 건데, 그래서 거기서 1등이었던 애들이 그 입학식 때 상 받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받으니까 얘는 누구야? 이렇게 된 거지. 이런 거 한번 노려보세요. 공부를 열심히 하셔라.
공부 알려주라고 하고 온다고요.
맞아요.
공부하고 있으면은 자, 이거 하나 뭐 물어봐도 돼?
어.
응, 그러면서 막 온다고.
그럼.
그럼 그래 알려줄게. 여기에서 잘 친절히 알려줘야 돼.
<laughs> 안 돼.
띠껍게 알려주는 애들 있어.
<laughs> 안 돼.
띠껍게.
어쩌라고?
아니 나 지금 내 공부하기 바쁜데.
<laughs>
이러면은 진짜 완전히 고립돼.
나가리 나가리.
고립돼.
<laughs> 공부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아예 기깔나게 마라톤 같은 걸 해가지고 계주 계주.
아니 빨리 체력장이라고 하나?
체력장.
거기에서 빨리 오래 뛰기 1등해. 개빨리.
어쨌든 뭐 하나 기깔나는 걸 하나 하시면 <laughs> 한이처럼 갑자기 막 저 전학생 누구지?
어쨌든 뭐 하나 1등 하던지.
두둥 막 하면서 막 허더더더더 하면서 먼지바람 날리면서 <laughs> 먼지바람 날리.
아니 한이 세대야? <laughs> 한이 세대야?
난 있잖아. <laughs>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고상한 술방.
좀 더?
저희 말고도 전학에 더 많이 다녀보신 분들 그런 분들 댓글 달아주셔서 이분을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일가견이 있는 꿀팁을 전달해 주시면. 제가 그 초등학교 때가 또 거의 20년 전이라서
나 전학 빵범? 전학 빵범, 전학 20년 전.
<laughs> 거의 20년이면 강산이 두 번 바뀌었어요.
<laughs> 거의 안 한 수준.
그래서 <laughs>
<laughs> 격세 지강.
숙연. <laughs> 어쨌든 네, 그렇다면 고민을 저희가 고민 경청해드렸습니다.
<laughs> 경청.
여러분 다음 주에는 주말 업로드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좀 더 재밌는 <laughs> 콘텐츠로 많은 추천 부탁드릴게요. 바이바이.
고상한 술방.
<laughs> 짝꿍이 사라졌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짝꿍 없어졌어? 말도 안 돼.
그럴 수 있지.
하긴 20명대라니까. 그래도 두 명씩 하면 이제 분단이란 개념이 좀 잘 없겠다.
저희는 막 3, 4분단, 4, 5분단까지 있었는데.
응, 4분단, 4분단 해가지고. 와, 씨, 그 정도라고.